이 노래 내가 정말 좋아해요. 음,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야. 잠깐만요. 뒤에서 찍어야 좀 이쁘지. 내 여신 얼굴까지 보여주려나 내가 차마 그건 내가 못하겠고. 할아버지 이거 보시면 돌아가시겠다 야. 너무나 잘 왔어. 옷에 강화해줄까?
어?
응? 뭐야? 아, 그냥 보여줘봐요. 왜? 뭐가 되는지 모르네? 재료를 몰라. 이건 조라의 갑옷이랑 리잘포스의 풀. 헤엄 speed up이다. 바이. 제가 공부할 때마다 이 노래 들으면서 했어요. 뭔가 이렇게 반복적인 노래 들으면 집중이 좀 되더라고요, 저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잘 때 들으면서 잘까? 이거 할아버지한테 보여주러 가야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신비의 베일에 둘러싸인 대요정의 샘. 한 번쯤 직접 확인해보고 싶은데 찾았어요. 찾았다고? 응? 뭐? 찾았다고? 정말인가? 그곳의 그림은? 그림은 가져와 주었겠지. 여기요? 이거 이쁘게 찍혔다, 야. 이게 대요정의 샘? 아름답다면 아름답지만 좀 더 이렇게 신비롭고 고상한 느낌일 거라고 내가 생각을 했는데 말이야. 하, 이거 실망이구만. 그나저나 용케도 찾았군 그래. 무언가에 보답을 하고 싶은데 마침 가진 게 없어서 말이야. 머리붓 좀 주시면 좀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그렇지. 자네 가고 싶은 곳이나 찾고 싶은 건 없나? 하이랄 여행 왔으니 궁금한 장소가 있다면 도움이 될지도 모르네. 여기 아세요? 어? 아, 이걸로 찾는 거였구나. 그래서 메인 퀘스트였구나. 아, 커다란 문과 그 안쪽에 설산. 저게 설산이야? 그래, 그곳이야. 이 마을에서 동쪽으로 쭉 가면 커다란 설산이 있어. 라넬산이라고 하는 산이지. 라넬탑은 갔었는데. 라넬산 기슭에 있는 넬드래곤 설원 서쪽에 그문이 있을 거야. 오, 내가 아는 장소라 다행이군. 조금 도움이 되었으려나? 유명한 장소인가봐요, 다들. 이, 다, 이 사진들이 전부 다. 음, 가보죠. 넬드래곤. 넬드래곤의 어쩌고저쩌고. 자, 여기는 뭐 고민 없나? 주무시지 마시고요. 손님인가?
어. 오.
놀랍게도 손님이 아니었어요.
자, 이 녀석엔 질 수 없지. 뭐랑 싸우시는 거예요? 고스틴. 고스트랑 싸우시나? 뭔가? 그 풍모 어디선가? 어디선가? 오, 그렇지. 자네 그 옛날 대재앙에 맞선 검사님과 똑 닮았군. 본인입니다. 뭐라고? 네가 그 검사님이라고? 아이고 이거 참. <laughs> 농담도 심하지. 요즘 젊은 사람은 농담이 지나치군. 진짜 검사님이라면 전설의 검, 퇴마의 검을 가지고 있었겠지. 그 마스터 소드 어딨냐고. 아까 시간의 신전에 없었다니까? 검사님은 말이야. 고고당근을 검 대신 들고 달려라고. 고고당근을 먹어 몸을 만들고. 진짜? 고 우리 할아버지가 자주 말씀해 주셨지. 너도 실없는 소리 말고 이거라도 먹고 검사님처럼 되거라. 오, 고고당근 줬어요? 이거 좋은 건데? 당근이 더 필요하면 할머니 한 가게에 가서 살면 될 게다. 혹시 검사님처럼 강해지고 싶은 거라면 내가 처음부터 지도해줄 수도 있지. 고고당근을 들고 검처럼 휘두르고 고고당근을 들고 그걸 맡으면서 이제 어? 정신을 단련하고. 여 얘가 할머니의 가게구나. 고고당근을 먹으며 체력을 키웠대요. 이거 이만큼 사면 되겠는데? 백구십이? 야, 너무 비싸다. 야. 당근값이 왜 이렇게 올랐니? 다, 다섯 개 사죠? 여기서 눌러야 되는구나. 그래요. 팔십 루피 정도야. 뭐 내가 지갑이 좀 뚱뚱해가지고. 온 김에 버터랑, 아, 이거 눌러야 되지. 아, 계속 까먹네. 좋아 좋아. 하나도 안 남았네요. 이리 기쁜 일이 또 있을까요? 감사하고 감사할 따름이죠. 뭘요? 아이, 몰라. 다 사드려 그냥. 아이, 다 사. 아이, 알았어 알았어. 어, 아주 그냥 할머니가 운영하시는데 다 사드려야지 뭐 어쩌겠어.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flex 한번 하려 했는데 안 되겠어. 지갑 다 털리게 생겼어. 이거 파이가 놓은 거였어? 아이고 미안해라. 파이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으세요? 뭐해? 신령님께 기도를 드리던 중이어서. 신령 여기 있는데? 날아, 날아다니잖아. 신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길잡이, 링크님께서 나아갈 길은 우리의 나아갈 길. 파이가 할 수 있는 거라곤 이 정도밖에 없으니까요. 어, 내 생각해주는 거 봐. 음, 잘 먹을게요.
보가드씨 hi. 이거 하나 찍어서 할까? 아, 얘 눈에 안 보인댔지? 맞아 맞아. 얘 눈에 안 보인댔어. 그럼 이렇게 된 게 파야, 파야 한 컷 찍을까 우리? 자, 음, 멋있는데. 셋이 이렇게, 아, 차, 아, 차. 아, 이러면 내가 변태 같잖아. 할아버지 안녕? 이름도 보가드야. 대단하다. 임파 안녕? <laughs> 삼중방석. 미파의 힘을 손에 넣었구나. 아직 하나뿐이라고 해도 신수를 제한건의 손에서 되찾아주는 것을 고맙게 생각하네. 미파의 힘은 치유의 힘, 힘이 다한 그대를 구대, 구해줄게야. 남은 신수는 리토족 리발이 조종한 신수 바메도, 겔드족 우르보사가 조종한 신수 바나브리스, 다르케르가 조종한 바루다니아. 어, 그래. 알지, 알지. 그래. 있는 힘껏 돌진하게나. 근데 그건 그건데 이거 언제 줄 거예요? 이게 뭔데? 아, 루나리스는 낙타, 매도는 새. 그래, 아까 새랑 낙타는 봤어. 하나는 뭐 도마뱀이었나? 아, 도마뱀. 오, 재밌겠어. 여기 포목점이었지. 근데 포목점이라는 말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클라리시언. 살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은밀슈트 칠백. 비싸요. 나 모자는 샀니? 이거 하일리아의 모자였나? 아, 아, 힘든 거였네. 이참에 그냥 다 살까? 어? 오케이. 조용함 up. 이걸로 암살할 수 있어 이제. 다는 아닌데 어느 정도 다 어느 정도 하면은. 오호. 잠깐만, 여기 뜬 소문 있네? 이거 일단 사고. 이걸 살 수밖에 없죠. 은밀 마스크. 와우! 입어볼까요? 나 이 후드가 너무 멋있는데 지금. 장비. 오, 닌자인데 진짜 시크 같은데. 오, 요. 그러면? 이거 뭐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뭔가 그 온도 아래에 뭐가 생겼어. 조용함 세 개를 다 입었던 뜻인가 그냥? 뜬 소문? 올원. 삼시세끼보다 뜬 소문을 좋아하는 세나. 러브폰드. 이곳은 운명의 상대를 만날 수 있다는 전설의 러브폰드. 어, 낭만적이야. 평생이 걸리더라도 찾을 가치가 있다. 세나의 추천도 레벨 오. 음, 아까 암살한 두 번 해봤어요. 거의 그냥 데미지가 한 두 배 들어갔는데? 두세 배? 여긴 어디야? 닭이랑 같이 사는 집이 여기였구나. 세트 효과 같은 거 없나요? 아이씨 뭐야. 하반신 단련이야말로 방어의 첫걸음. 그래서 밤엔 이렇게 달리기를 한다네. 오, 방어의 비법, 비법 익히기에도 단련이 제일 많이 방어의 비법? 고고당근을 먹는 건가? 이 마을에 있는 사당에는 먼 옛날 검성이라 불린 달인이 모셔져 있다네. 아, 그 미라들이 다 한 실력 하는 미라들이었나봐. 음, 그 시련 깨고 왔어요. 나도 이제 검성인가? 그치. 여신이 일반인한테 맡기진 않았을 거고. 주무시고 계시네? 되게 온화하게 주무시고 계신다. 네네, 살아있어요. 어머, 나 또 나킨 영감이라고. 어머, 하여간 남자들이야 왜들 이렇게 걱정이 많은지 몰라. 아유, 죄송합니다. 나킨 영감이 나랑 비슷하게 생겼나, 왕년에? 반딧불이 엄청 많다, 여기. 아이, 불지마, 불지마! 벤츠 부르지마! 이거 하려고 했어, 이거. 소리 엄청 안 들려. 자, 진짜 많이 줄었다. 엄청 조용해. 여기 뭐야? 실시간으로 나오시네?
아.
바나나. 바나나. 시커스톤은 공주님의 소중한 물건, 공주님의 추억이 담긴 물건입니다. 무사히 당신 손에 안착해 공주님께도 기뻐하셨겠군요. 어휴, 할머니. 라즈리. 아, 이 누나가 손녀였구나.
음.
어, 오빠 놀러와준 거야? 난 이제 밤에 이 시간을 정말 좋아했어. 밤엔 여러 가지가 빛을 내 반짝반짝한 게 예쁘거든. 음. 아까까지 정신을 뺏겨 할머니께 자주 혼나기도 했지. 하지만 최근에 마을 근처까지 몬스터나 이가단이 출현한다는 소문이 있어서. 음. 이가단이 얘네랑 똑같은 시커족일 텐데. 시크족, 어, 시커인가, 시큰가? 시커스톤이니까 시커겠지. 어, 아까 내가 여기 위로 올라왔지? 다음 퀘스트가 임파한테는 갔다 왔고, 여기는 누구의 호박밭이야? 나킨의 호박집 한 장.
지금 밤이라 그런지 다들 자러 갔나봐. 오, 진짜 닌자 같아. 멋있어. 이쁘다. 이게 뭐야? 어, 들기? 아이고, 아이고. 올라가. 그러면 여기 당근. 그 이름하여 고고당근. 훌륭한 당근이다. 정성을 다해 기르고 있겠지. 아까 어떤 할아버지가 당근 바이럴 하던데. 혹시 당근이세요? 이 집, 어, 그래. 주무시고 계시네. 자, 시간도 시간이요. 요리할 게 좀 있나? 웬만한 거 아까 다 팔아가지고. 자, 상급 쇠고기 하나랑 당근을 섞어봅시다, 저희. 두 개. 어... 해봐? 리오리 스타트. 나니가 데로카나, 나니가 데로카나. 고기 고고와 고고 고기 쌈구이. 고고 효과 레벨 일, 이 분 삼십 초 동안. 딱 괜찮은데? 이거 여러 개 먹을 수 있겠는데? 자, 손에 들고 이렇게 두 개 정도 요리하면은, 아, 속도가 밤에만 빨라지는 거야? <laughs> 그래, 빨라지는 게 어디야. 이거까지 먹으면 대박이겠다, 야. 두 개를 손에 들고 다른 요리 해볼까? 아까 산 어... 알이랑 그다음에 버터랑 당근, 버터, 알, 그리고 고기? 닭고기? 이러면 뭐가 나올까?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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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람. 이거 오랜만에 듣는다. 와우! 역시 다 고기 쌈구이. 그냥 뭔가 확률적으로 잘 나오면 저 노래가 나오나봐요. 그래, 이거 하나 해봐. 플러스 삼. 그리고 이거 둘, 세 개 해봐. 해보자 한번. 어차피 돌아다니는 게 이거야. 길에 널린 게 이거야. <gasps> 플러스 구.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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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근데 밤이 언제까지인지 모르겠네. 일단은 어... 그 젤다랑 다녔던 곳을 한번 찾아봅시다. 사진. 응? 이거였나? 앨범. 여기서 아까 여기라 그랬어. 퀘스트 꺼내봐, 퀘스트. 퀘스트 보면 되겠지. 사진기의 기억. 응? 저기 나타난다. 아, 아니구나. 아, 이게 아니야. 잠깐만. 서브퀘 들어가야 되나? 힘의 샘의 전설. 힘의 샘에 신의 도구를 바치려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네? 신의 도구. 신의 도구라. 이거 아니고. 하... 이거 나중에 찾아봐야 돼. 내일. 이거 내일 찾아봅시다, 이거. 요정의 녹색 옷, 태고의 가면, 순간이동, 기묘한 가면, 람다의 비비, 악령의 갑옷, 사망의 투구. 이거 분명히 젠트 것 같은데? 아, 용비네. 그런 아이템도 있나봐. 이번에 어... 그 아까 알려줬는데? 응? 하늘을 본 적 없는데요? 용이 있다고요? 나 한 번도 못 봤는데? 어. 지금 좀 바빠서요. 뭐한데? 프리코가 돌아오기 전까지 어머니한테 가요. 아... 얘가 언니. 아, 세 종류나 있어요, 그 용이? 궁금하다, 그거. 넌 어디가? 어머니랑 숨바꼭질 저쪽이다. 나 순간 나쁜 말 하려서 미안해. 음, 여신들 이름 따가지고 용을 하나 있구나. 나중에 그럼 운 좋으면 보는 걸로 하죠. 나오겠지 뭐. 음, 그런 전설이. 바나나 할머니구나. 일단 아까 사진기 기억 따라서 한번 나가보죠. 이거 인파집이고, 이건 인파집이고, 아까 어디로 가랬지? 아까 무슨 산, 넬드래곤 설원. 그래, 이거 이쪽 가랬어. 이쪽. 이쪽으로 파란 색깔 걸어봅시다. 음, 이쪽인 것 같아. 어, 그렇군요. 나중에 찾아봅시다. 이거 혹시 뭐야? 나비는 뭐 안 잡아지네. 고개구리.
자, 드디어 이거를 오랜만에 보는구나. 리모컨 폭탄 조준하시고 던져서 터트려. 이거 좀 익숙해졌다. 폭탄 던지는 거. 슬슬 폭탄 되게 잘 던지는 것 같아. 어? 어디가? 아하. 스카이워드 소드 전에 했던 게임이고 바로 전에 거기서는 폭탄을 이렇게 굴려야 됐거든요? 손목 진짜 나간 줄 알았어. 리모컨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자, 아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자 잠깐만, 이거 자 R X A. 우와후 우와후. 어, 부서질 것 같대. 오, 야 잠깐만, 적어도 이쪽으로, 이쪽 지형 안 뒤진 것 같은데 나? 그냥 카카리코 마을로 무작정 왔지. 산도 안 올라왔어. 쌍둥이 산인가? 그쪽에 그러고 보니 그 사당 그게 있었어. 센서가. 이쪽 먼저 둘러봅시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 어랍쇼. 자, 출발. 벤치를 놔두고 오늘도 달리는. 이거 죽은 거지? 오케이. 이런 거 하나씩 다 얻어야겠다. 여기 그거잖아. 춘학 뭐였나? 하테노였나? 춘학이었나? 하테노지? 하테노 방어. 여기서 하테노 그 방어를 했다고? 야! 쇠고기 얻었어요. 하나 더 얻었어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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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살아있어, 살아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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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살아있어? 하하, 참나. <laughs> 아, 죽겠다, 죽겠어. 아이구야, 죽겠다, 죽겠어. 진짜 죽음.
잘못 걸리면 진짜 죽음. 안 도망가도 돼? 아, 아직 무서워요. 홈런. 원기벌. 아, 아. 내 뭔가 내 심리를 자극해, 그 소리가. 어. 날 쫄보를 만들어. 어느 고문서, 낡은 책 있다 읽으시겠습니까? 예. 저주받은 석상에 어둠의 빛이 깃들 때 그 눈을 꿰뚫어라. 그리하면 봉인된 시련이 해방될 것이다. 사당 챌린지구나. 저주받은 석상에 어둠의 빛이 깃들 때? 음, 움직인 애들은 좀 어렵고 박혀있는 애들이 쉽다. 해볼까? 찻! 찻! 그래. 쉽다는 얘기 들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이 아저씨 또 만나네? 아, 그래. 우유! 우유 나쁘지 않다. 우유 하나에 십이. 나 돈 언제 이렇게 많이 썼냐? 어, 그래. 하나 줘요. 이제 됐니? 안녕히. 너 이가단이지? 토토마. 눈깔이 화살 뚜까빼기. 쟤는 뭐야? 아, 몬스터가 아니지? 어. 그 아저씨 기억나. 그러면은 활을. 오케이. 준비하고 열여섯 발로 잡아봅시다. 너지? 너 맞지? 오케이, 또 부러지네. 강화 리젤 부메랑. 자, 너지? 너 맞지? 어, 역시. 진짜. 어? 뚜까패! 셋. 자, 뚜까패. 오! 와우! 네 번 때리고 하면 딱 맞을 것 같아. 거의 잡았어, 거의 잡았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무심의 대공 가져와. 혹시 몰라. 맞추고 핫! 핫! 세 방! 자, 끝났네? 멋있는 장면. 와우. 이거 데미지 안 됐지? 처음 잡았다. 아니, 두 번째지. 오! 할만하네. 어? 아, 아니, 난 아까 화살 쐈는데 <laughs> 바로 나한테 반격하길래 그때부터 용기를 잃었어. 크, 좋다, 좋다. 아, 좋아, 좋아. 흐. 이거거든. 아주 그냥 노다지구만.
어? 노다지야, 노다지. 한 마리 더 없냐? 어? 다 와, 다 와. 어? 다 와. 다 죽일 수 있어, 이제. 내가 좀 굉장하긴 해. 나사. 그람은, 음. 나사. <laughs> 아. 다리부터 뽀사라. 그러면은 못 움직이니까? 아까처럼. 음, 그렇구나. 다리부터 이렇게 뽀사라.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음. 어, 너 일로와. 패링 보여줄게, 내가. 아! 왜 이렇게 멀어? 이거. 이거지. 오! 내가 여기를 안 와봤나? <laughs> 아, 그 아까 한 1시간쯤 했을 때 그 탑 위에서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어? 사냥한다 얘네. 야! 내 거야! 어우, 야, 야, 야. 야, 야, 야. <laughs> 눈가리가 핑 돌아 아주? 응? 이번에 아, 무기 얼마 없네? 무기가 얼마 없네? 슬슬 무기를 챙겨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 개구리다. 그리고 저기? 여기는 뭐 배 같은 거 있어야 되겠는데. 다음은 그래, 이렇게 된 거죠. 쌍둥이 산 보인다 한번 가보죠. 보이면 한번 가봐야지 뭐. 응? 아, 이거 부딪히는 거 없나? 아, 차, 아차차, 아차차, 아차차. 이런 바쁜 벌꿀들을 만나. 제 말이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야야야야야. 뭐야? 헉, 뭐야? 오! 대박. 다시 안 나와? 야야야, 야, 어디 갔어? 야! 아, 튀기하는가 봐. 네. 그냥 옆에 뭐 지나가길래 그냥 때, 때렸어, 그냥. 근데 막 돈을 쏟아내더라고요. 역시. 크, 여기 사당 하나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오 대? 오 대?
어? 분명히 지나왔는데? 봐야 돼? 아, 이쪽에? 저 산에. 아, 저기 쌍둥이 산. 하나 확인. 다른 건 없니? 그리고? 아까 내가 보던 쪽에? 없어, 없어. 쌍둥이 산은 멀고도 험하구나. 밑에 있구나. 밑에 있었어. 네, 그냥 지나쳐 왔어요. <laughs> 내가 조라마을 간다고 지나쳤나? 야, 일로 와봐. 갈색 너 좀 이뻐 보인다. 아, 저거 타고 갈걸. 아하. 쌍둥이 산을 굳이 이렇게 하고 있었어.